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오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나타내도록, 나타내도록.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2월 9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하여 새 힘을 공급받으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기도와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예수님의 사랑으로 목양하며 주의 임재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장로님, 권사님, 목장지기, 순장님들, 모든 교회 리더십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주님의 영웅 집회를 위해 후원하는 개인과 모든 기업 가운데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물건과 놀라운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하나님께 동역하는 부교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기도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예수님의 사랑으로 목양하게 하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의 임재 가득한 월드와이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 리더십들을 축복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한 성령 안에서 주의 영광의 복음을 위하여 달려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님의 공주피를 후원하는 모든 개인과 기업들을 축복하시고 그 손에 물권을 더하사 열방을 먹이며 교회를 세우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 축복의 대열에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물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성령 충만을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되도록 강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1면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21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 사랑의 실천으로 드러나는 빛의 정체성이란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오늘 이 화요일날 큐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요한일서 4장은 가장 요한일서다운 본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사도 요한을 이제 별칭하여 사랑의 사도라고 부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가 이제 한 90세 넘게 사실은 우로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 성격적으로 욱하는 면이 있었다고 봐요. 그리고 베드로와 함께 베드로는 다혈질, 또 요한은 좀 담즙질적이지 않았나. 둘 다 다 인간이기 때문에요. 어느 것이 좋고 어느 것이 나쁘다고 말할 수 없어요. 다 자기 이기심이 들어가면 결국은 갈등하게 돼 있고, 누가 더 주님 나라의 높은 자리에 취하겠습니까 하는데, 항상 그런 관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어떤 기회를 타고 올라오는 것을 막으려고 그렇게 신경을 쓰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게 결국 인간사, 강자만 산다는 세상의 논리, 또 가인의 어떤 영이 이 땅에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새로운 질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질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이 조금 깁니다만은 내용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사랑의 영을 받은 사람이고 마귀한테 속한 사람은 미움의 영을 받은 거다라는 우리 두 가지 사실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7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왜 오늘날 사랑한다는 말이 그렇게 범람하는데도 거기에 치정이 있고 증오가 있고 거기에 또 다른 배신이 있고 다 보면 거짓된 사랑에 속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랑을 한다면 본질적으로 충동하고, 자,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또 어떤 면에서 필요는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욕망을 추구하는 사람, 영어로 하면 탐욕, desire라고 말하는데 니즈냐 desire냐 굉장히 사람이 달라져요. 그 탐욕은 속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짐승들은 한 80% 먹으면 더 이상 먹지 않는다고 하는데 사람은 120%를 먹어도 위가 가득 차도 또 새로운 거 있으면 또 먹고 또 먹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참 죄송한 얘기지만 암이라는 한 문자를 보면은 입구자가 세 개가 딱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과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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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보니까 탐욕이 병을 낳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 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만은 오늘 그래서 이게 사랑과 어떤 정욕은 다른 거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성령을 통하여 분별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 어제 큐티가 뭐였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영과 세상에 속한 영을 분별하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여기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위 세상에서 소위 말하는 그리스 문화에서 사랑을 소위 에로스, 또 필라델비아, 스토르게, 아가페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구분한다는 것 자체는 사랑이 네 가지 종류가 있다는 말도 물론 되겠습니다만 사랑은 종국적으로 아가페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 사랑은 정말 희생적 사랑이요, 다 주는 사랑이죠. 네. 그러니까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는 것이 사랑의 본질이지, 그게 자기의 어떤 욕심만 채우고 정욕만 채우는 게 사랑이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사랑이 아닌 이 정욕에 대해서 분별을 잘해야 끝까지 인생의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거룩한 겁니다. 가정은 거룩한 거죠. 사랑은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 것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그 사랑의 절정이 뭐냐? 제가 방금 아가페 희생적 사랑 얘기했잖아요. 오늘 9절에 이 사랑을 하나님이 관념으로 하지 않고 실제로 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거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한일서 3장 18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하나님이 실제로 하셨잖아요. 가장 아까운 거. 자, 오늘 우리 큐티하시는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들, 여러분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자산으로 뭘까요? 자식입니까? 혹시 집안에서 키우는 여러분 귀여운 강아지입니까? 가장 귀한 걸 줄 수 있는 사랑, 하나님은 가장 귀한 걸 줬다 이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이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 그래서 어제 우리가 말씀한 게 뭐예요? 오늘 하나님의 영과 세상의 영의 차이점은 예수님이 육체로 온 걸 부인할 때 이건 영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인간의 더러운 육체를 입을 수 있느냐, 그럴싸해 보이지만 십자가를 부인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뭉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은 오늘 이 바로를 통하여 그렇게 두 살 이하를 죽이려고 시도한 거고, 헤롯을 통하여 두 살 이하를 죽이려고 한 거고, 하만을 통해서 유대 족속을 맥을 끊으려고 한 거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한 거고, 여러분 그 사탄이 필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막으려고 한 스토리를 아신다면, 전도할 때 방해 많죠? 선교할 때 방해 많죠? 오늘 화요일 날 우리 또 화요 중보 식구들 와서 기도하고 전도 나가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또 함께 동참하는 분도 계시고 한데, 우리가 여러분 이게 때로는 뭐 세상이 이렇게 믿지 않는데 받지 않는데, 아 이게 요즘은 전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복음이 상대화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물론 방법론은 좀 더 친화적으로 준비하고 연구해야 되지만은 본질은요, 병원에 갈 사람이나 오늘 응급실에 갈 사람이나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한 번의 링겔이 아니라 지금 생명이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라고 믿음이 있어야 전하는 거죠. 전쟁터에서도 여러분, 오늘도 이 무통 주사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먼저 얘기해서 깨어있는 상태에서 주를 믿게 하는 게 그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랑. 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오늘 이 사랑을 받은 우리는 반드시 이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빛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하면 11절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이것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마땅하다는 말은 그냥 여러분 포도나무 씨를 심었으면 포도 열매를 맺는 게 마땅하도다. 무화과나무 심었으면 무화과나무 열매를 맺는 게 마땅하도다. 하나님의 성령의 거듭남의 생명의 말씀의 씨앗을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났으면 그 말씀 안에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확신 있는 메시지가 돼 있기에 이걸 믿는 자는 그 은혜를 깨닫게 되고 나도 오늘 미움을 물러내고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러분, 예수 믿는데 점점 교회가 점점 화가 나고 <laughs> 교회의 어떤, 그리고 여러분 어떤 분은요, 물론 목사들도 완전하지 않으니까 항상 연약함이 드러내서 참 민망한 면도 있습니다만, 굳이 여러분 자꾸 이렇게 말씀 전하는 사람한테 대치해서 무슨 유익이 있어요? 전혀 유익이 없어요. 다 연약한 지체, 우리가 사랑할 지체인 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요 우리 속에 사단의 시험의 놀이터가 돼요. 그러니까 오늘 아비가 자녀들이 문제가 있어도 그 사랑을 끊지는 않잖아요. 끊는 아비는요, 그건 보통 여러분 세상적으로 말하면 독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결국은 사랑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아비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를 분별할 때 내가 지금 사랑하는 마음이 차 있나, 아니면 서운한 마음, 섭섭한 마음, 은근히 짜증나는 마음, 분노의 마음이 차 있나, 요걸 통해서 내 영적 상태가 그대로 진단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당뇨 있는 사람은 혈당 측정하시지 않습니까? 또 주부들 가운데 혹시 내가 임신이 했나 안 했나 그것도 테스트하는 게 있다 그러던데, 여러분 우리가 테스트할 때 리트머스 시험지에 이게 산성이냐 중성이냐 이게 알칼리성이냐 테스트하는데, 여러분 내 안에 영적 상태가 지금 성령을 누르고 있느냐, 근심시키고 있느냐, 성령을 내 마음의 감옥 속에 포박시키고 있고 내가 주인 되어서 움직이는 사람은 내 판단하면서 판단대로 짜증내고 증오하고 미워하고 다 하죠. 네?
근데 애초부터 사랑을 못 느낀 사람은요, 구원받지 못한 겁니다. 예수 믿을 때 그 감격과 사랑은 말할 수 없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와. 이 노래가 평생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항상 항상성 있게 유지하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은 오늘 그리스도를 보게 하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나를 향한 죽으심인 것을 믿게 하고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러니까 계속해 감사가 넘치는 겁니다. 돈이 없는데도 감사해요. 자, 다니엘 같은 감사가 터지는 거예요. 감옥에서 죽게 됐고 사자굴에서 죽게 되었어도 감사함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하박국처럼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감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환경과 조건은 관계도 없고 존재됨으로 인하여 감사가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내 안에 그 사랑이 들어왔잖아요. 오늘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여러분 여기 이제 말씀 속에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오늘 16절에 이제 그 증거를 얘기했어요. 16절 하반절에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한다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이미 벌써 내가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이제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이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에서 나오잖아요. 내가 사랑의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영어로 하면 but have not love, I am noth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영어 쉽죠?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탄은 우리에게 사랑 없는 능력을 구하게 하고 사랑 없는 예언을 하게 하고 사랑 없는 은사를 드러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자기를 위하여 쓰게 만들어요. 이게 귀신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은사 능력 드러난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마음에 본질적으로 은혜, 은혜, 은혜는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선순위요. 이 안에서 비로소 우리는 건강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갈라디아 5장 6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대. 우리가 형식적으로 할례 받았습니까? 무할례자입니까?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멀어졌습니다 라고 효력이 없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믿음보다 이전의 사랑이에요. 우리 믿음으로 구원받죠? 근데 그 믿음이 뭐예요? 믿음의 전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믿음의 문이 열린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기계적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랑 때문에 믿음이 열리고 내가 주님 믿습니다. 내가 당신 신뢰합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럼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부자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부자관계라고 해서 계속 실망 주고 분노 일으키게 하면 사랑이 쌓일 근거는 없잖아요. 근데 서로 간에 사랑이 확인되는 순간에 나는 너를 믿는다 이런 말이 되고, 감옥에 간 아들한테도 우리 아들은 그렇게 다시 충분히 일어날 줄로 믿고 나를 닮았으면 바르게 살 줄로 믿는다, 뭐 이런 격려의 말도 가능하고, 사랑이 있기 때문에 믿음도 나오더라 이 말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여기 이제 보시면은 17절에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 여러분, 믿음이 있다고 담대한 줄 아십니까? 그 믿음이 나를 흔들리게 할 수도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게 감정인지, 이게 한때 내가 뭔가 열광주의에 빠져서 내가 막 어디 뭐 내가 이리저리 다니면서 뭐 대단한 줄 알지. 자기 의는요 얼마든지 대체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이 사실, 자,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한번 해봅시다. 팩트체크 해보세요. 이거 변함이 없어요. 이 사실이 변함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갑니다 라고 우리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두려움의 세력 앞에, 심판대 앞에 서지 않고 회개 다 했기 때문에 당신이 담대한 줄 아세요? 아니, 부지 중에 지은 죄가 얼마나 많은데, 무의식 중에 지은 죄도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우리가 자다가 어떤 때는 항상 감사 찬양만 합니까? 어떤 때는 자다가 음란한 생각도 할 수도 있고, 자다가 우리가 남에게 욕을 할 수도 있고, 아니 그럼 무지 중에 내 몸이 여러분 죄성이 있어서 드러나는 것들에 대해서 나는 무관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원래 죄덩어리구나 하는 건데, 그런데 어떤 생각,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가 먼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에 심판대 앞에서도 담대하게 천국을 향하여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하나님은 오늘 다르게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은 전능자다, 수많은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나는 너에게 보호자다, 인도자다 두루두루 말하지 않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씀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뭔가 하면 19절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먼저, 아니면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도 없고 기회도 없어요. 먼저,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 먼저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자, 부부관계에서도 먼저 종노릇 하세요. 남자니까 하늘이니까 땅은 엎드려. 아니요, 먼저. 여러분 성도 간의 피차 먼저 종노릇 하세요. 먼저 인사. 네? 저는 그래도 우리 장로님들 보면 이렇게 또 우리 성도들 오면 먼저 이렇게 인사하시는 모습이 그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은혜가 되는 거예요. 네? 은혜가 되는 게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네? 사장처럼 있는 게 아니고 은혜가 되는 거예요. 먼저 봉사하고 먼저 섬기고 먼저 하는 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는 증거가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예전에 교회 섬길 때 그 백화점 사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교회에서 주차 안내를 했어요. 그 추운 겨울날 하는데 주차 안내 하다 보면 이제 젊은 사람들이 아 뭐요 하고 했는데도 이분이 그걸 막 같이 모여서 하는 걸 즐거이 여겼어요. 여러분 월요일로 딱 들어가면 그분은 백화점 사장입니다. 그분 앞에 줄을 섭니다. 그런데도 교회 와가지고 내가 이 예수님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기쁘니까 젊은 사람들 아 나 거기 안 가요 뭐 이래도 아 그 좀 가십시오 하고 한번 굽어주고 좀 빌어주고 사정하는 그 사랑 섬김이 교회를 교회되게 한다 이 말이죠.
우리 저 군대에서 이런 일화가 있어요. 우리 별 가진 장군이 우리 주일날 교회 오는 사병들한테 경례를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회자가 된 일이 있어요. 그래 이 사병들은 경기 일으키죠. 장군님께서 먼저 인사하니까 이게 교회니까 가능한 거야 하는 마음으로 딱 해주니까 거기 소문이 나고 또 교회 분위기가 좋고, 그리고 한참 아들뻘 되는 군목이 설교를 해도 그저 목사님 하면서 그 사랑으로 섬겨주고 하니까 야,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질서가 복되구나 하는 것 때문에 그 병사들도 그 안에서 참 하나님을 느꼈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도 우리 삶에서 먼저 하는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주여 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받는 사랑에서 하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사랑은 하나님 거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오 할렐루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된 사랑, 검증된 사랑, 역사에 드러난 사랑, 이 사랑에 우리가 하나님 대항자가 아니고, 이 사랑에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가 반항자가 아니라 이 사랑에 하나님 순종자가 되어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도 이 사랑을 받은 자로 오늘도 주님을 모르는 자, 주님에 대해 대적한 자, 주님을 향하여 등을 진 자에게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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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그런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은혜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긍휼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자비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의 영이여, 자비의 영이여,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상대방의 장점을 보는 눈을 주시고 긍휼의 마음, 하나님의 영역과 나의 영역을 구분하여 볼 줄 아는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간에 하나님 아버지여, 서로를 하나님의 긍정의 면을, 하나님의 아버지 서로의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위로의 면을, 긍정적인 면을 하나님 앞에 얘기함으로 복되고 복되게 하나님 앞에 세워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임마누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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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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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왕의 왕이여, 만주의 주여, 구원의 주여, 구원의 주여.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여 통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주님의 영광, 주님의 통치, 주님의 사랑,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가 그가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이 사랑을 배우게 하며 이 사랑을 따라 배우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먼저 사랑, 더욱 사랑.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 아버지, 그가 먼저 했으니 은혜 받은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긍휼 받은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칭찬받은 사람이 먼저. 오 할렐루야. 오늘 이 사랑의 포로가 되고 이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하나님 나눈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십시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주여 자비의 은혜와 자비와 사랑으로 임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여 통치하옵소서. 아버지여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하나님 우리 앞에 환하게 열리기를 원하오니 주의 긍휼과 주의 자비하심으로 오늘도 아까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복된 자녀들 오늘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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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만왕의 왕이여, 만주의 주여, 구원의 주여, 영광의 주여, 위로의 주여, 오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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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여, 사랑하기 위해서 살고 살기 위해 사랑하자. 오 그렇습니다. 사랑은 우리의 존재 이유요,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원리입니다. 이 사랑의 사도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사랑의 영이요, 기쁨의 영이요, 오늘 은혜의 영이요, 위로의 영이요, 소망의 영이요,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이 사랑의 포로가 되며 이 사랑에 넘치는 바가 되며 이 사랑의 긍휼의 하나님 아들이 되며 딸이 되게 주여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주의 역사.